성경을 보면 부활절은 성탄절에 비해서 좀 조용한 편입니다. 오히려 부활절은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서 사람들을 만났던 날이기도 합니다. 근데 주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갑니다. 찾아갔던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다 공통적인 게 있습니다. 다양하지만 바로 그의 마음에 상처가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주님은 이 부활의 놀라운 소식을 가장 상처받은 이들에게 먼저 다가가시고 그들에게 보여주신 거죠. 조용히 이 부활절을 주님께서 보내셨던 이유는 가장 힘들고 상처받은 이들에게 함께 가서 그들을 위로하고자 하셨던 분이 우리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은 이 부활의 날에 여러분의 상처받은 마음을 향해서 가십니다. 가셔서는 말씀하시는 거죠. 야, 왜 울어? 내가 여기 있는데. 내가 너와 함께 하는데. 내가 너와 끝까지 함께 할 건데. 이게 우리 주님의 말씀이고 우리 주님의 마음인 거죠. 상처받은 자를 향해서 가시는 주님은 부활의 오늘 이 시각에도 나를 향해 오시고 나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것을 약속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상처받은 이를 향해서 가셨던 주님은 또 행동하시기를 자신의 상처를 직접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주님의 이 자국들, 이 상처는 나의 죄 때문에 난 상처 아닙니까? 못자국과 함께 창자국은 무엇을 보여주느냐? 주님의 사랑의 크기입니다. 주님의 상처는 주님의 사랑 그 자체인 거죠. 나를 향해서 이 모든 상처가 너에게 힘이 되겠다고, 너에게 소망이 되겠다고, 너에게 회복이 되겠다고, 너에게 생명이 되겠다고 주셨던 주님의 사랑의 흔적, 증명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우리 주님께서 이 시각에 우리에게 오셔서 부활의 주님이 우리에게 묻는다면 어떻게 물으실까? 주님께서 나를 살펴보실 때 그분은 내가 딴 학위나 내가 받은 상이 아니라 내가 입은 상처로 판단하실 것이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상처 입은 내게 오십니다. 그리고 생명을 주십니다. 주님과 함께 걸어가며 보여줄 수많은 여러분들의 흔적을 세상 가운데 보여주십시오. 우리 이 정도는 끄떡없다고, 하나님이 다 함께 해주신다고 부활의 능력과 생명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